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원종동에 있는 빌라 세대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한 개 동으로 총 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1층에 필로티 주차로 세대당 100% 가능한 현장입니다. 위치도 원종역에서 도보로 가능한 역세권에 속해 있고요. 최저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사하시고 싶으신데 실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빠르게 오셔서 상담 받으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내부 영상 한번 살펴보실게요. 집산나 출발하겠습니다. 전실 공간부터 보실게요. 오른쪽 보시면 이쁘게 허리선반 들어가 있고요. 대형 신발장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네요. 중문 한번 보실게요. 중문 스윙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다 열 수 있는 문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 충분히 넓고요. 아트월 길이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V, 소파 무난하게 배치 다 가능하시고요. 천장 보시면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우물형으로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무드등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LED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전반적으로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약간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잘 들어가 있고요. 가스레인지 3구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옆쪽으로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잘 들어가 있네요. 상하붙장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 넉넉하시고요. 냉장고 자리 보실게요. 대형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충분하게 나옵니다. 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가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 사이즈도 너무 좋게 잘 나와 있고요. 무드등도 이쁘게 들어가서 너무 은은합니다. 침실로 사용하시기 딱 좋으실 것 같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어요. 부부욕실도 보실게요. 부부욕실 환기창 잘 나서 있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샤워 충분히 가능한 부부욕실입니다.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다용도실 있는 방이고요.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시고요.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에 보시면 보일러 1등급짜리 들어가 있고요. 이 옆쪽으로 지금 살짝 가려져 있는데 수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창도 크게 나져 있고 바닥 면적도 크게 있기 때문에 짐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너무 이쁘고 아기자기하죠. 어린 자녀분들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에 딱 좋으실 것 같고요. 애기들 있으시면 놀이방으로 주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창도 크게 나져 있습니다.
이쪽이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 조명 거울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도 잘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빠졌습니다. 수납 공간도 칸칸이 잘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내부 영상 안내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정남향 세대이기 때문에 지금 커튼만 열어놓으면 채광도 너무 좋은 세대입니다. 정남향 세대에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또 장점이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세대이기 때문에 이사하시고 싶으신데 실입주금이 약간 모자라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